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지난 한 주일 동안 우리들의 시간 가운데 함께 계셨음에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들의 내용을 돌아보고 말씀의 의미를 깊이 되새기고자 합니다. 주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셔서 이 말씀이 우리의 마음에 새겨지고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인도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끝까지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난주에 이어 우리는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와 인간이 통치하는 나라 사이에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확인하였습니다. 이어서 우리는 예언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은 어떤 운명을 감당하고 있으며 하나님께서 역사를 어느 방향으로 인도하고 계신지도 알 수 있었습니다. 오늘은 지난 한 주간의 말씀들을 더 깊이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인류의 실패는 에덴에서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처음 명령에 불순종함으로 인간은 하나님의 통치를 떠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그들을 포기하지 않으셨지만 하나님을 떠나 어떤 환경 가운데 살아갈지에 대한 경험을 그분께서는 허락하셨습니다. 그들은 이제 하나님의 통치를 벗어나 고난 가운데 중요한 교훈들을 배워야 했습니다. 다니엘 이 장은 인간 세상의 역사를 압축적으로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많은 사람들은 인류가 진보하고 있다고 믿습니다. 어제보다 오늘이, 오늘보다 내일이 더 나아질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그러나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다니엘 이 장이 묘사하는 세상은 금에서 은으로, 은에서 동으로, 그리고 진흙과 철로 퇴보할 뿐입니다. 인간에 의해 세워진 나라들이 점차 무질서와 무가치함으로 향하는 것은 우리가 부인할 수 없는 진리입니다. 다니엘 칠 장은 이 장의 이상과는 달리 하나님께서 선지자에게 직접 이상을 보여주셨습니다. 두 예언이 같은 역사적 시대를 보여주고 있지만은 다른 관점으로 그 일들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바다의 홍수와 파도처럼 혼란스러운 세상 나라들의 형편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람의 욕망과 이기심의 통치 가운데 살아가는 그들은 고난의 학교에서 하나님의 교훈을 배우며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이 묘사하고 있는 이것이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이며 그 어디에도 정도의 차이는 있을 뿐이지만 안전과 평화가 없음을 우리는 깨달았습니다. 계시록 십이 장에서 용은 물을 사용하여 여자, 즉 교회를 핍박합니다.
예언 가운데 물은 세상 정부와 혼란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사단은 이 땅의 권력을 이용하여 하나님의 교회를 핍박하고 멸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땅은 입을 열어 여자를 덮치는 물을 삼켰습니다. 하나님을 신실히 섬기는 무리들은 땅에서 올라오는 새끼양, 즉 신대륙에서 안전을 얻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새 땅은 신대륙에 세워진 미국이며 박해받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안전한 환경들을 제공했습니다. 그러나 예언은 훗날 이 어린 양 같던 이 나라가 용처럼 말할 것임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십 장에서 우리는 남은 무리의 형성과 그들의 사명에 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다니엘 십이 장에 인봉되었던 책이 마지막 때에 열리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마지막 때에 세상에 빛을 전할 사명을 가진 남은 교회를 세우십니다. 이 교회는 하나님께서 처음 아브라함을 부르신 것처럼 세상에 그리스도의 구원을 전하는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교회가 될 것입니다. 부조와 선지자 십 장 바벨탑에 나오는 내용들입니다. 그들은 이곳에 도시를 건설하고 그 도시 안에 세계의 경이가 될 굉장히 높은 탑을 세우기로 결정하였다. 이 사업은 백성들이 각지에 널리 흩어지는 것을 막고자 계획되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이 온 땅에 흩어져서 땅에 충만하고 그것들을 정복하도록 지시하였었다. 우리는 이 내용을 통하여 그들이 하나님의 계획에 반대로 행하기 위하여 이 일을 계획하였음을 보게 됩니다. 시날 평야의 거민들은 하나님께서 다시는 홍수로 세상을 멸하지 않으시겠다는 그분의 언약을 믿지 않았다. 그들 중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존재를 부인하고 홍수를 자연적 원인의 결과로 돌렸다. 다른 사람들은 지존자가 계심을 믿고 홍수전 세상을 멸망시킨 분이 바로 그분임을 믿었으나 가인처럼 그들의 마음은 그분에 대한 반역으로 일어섰다. 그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에는 홍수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신뢰가 없었습니다. 다시는 물로 너희를 멸망시키지 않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그들은 믿지 못하였던 것입니다. 우리가 다시 물로 말미암아 멸망할 수 있다라고 의심하였던 것입니다. 그들의 신뢰하지 못하는 불안은 그 일을 하게 하였습니다. 더 나아가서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존재를 부인하기까지 이르렀습니다. 홍수는 자연적인 결과지 어떠한 신의 의지로 일어난 것이 아니라고 하나님의 존재 자체를 무시한 것입니다. 이것은 창조주에 대한 도전이고 또한 반역이었습니다. 이 전체적인 사업은 한 걸음 더 나아가 그 계획 위반자들의 이름을 높이고 후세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님에게서 떠나게 하고 저들을 우상숭배로 끌어들이기 위하여 계획되었다.
이 바벨탑을 세우기 위한 중요한 목적 가운데 하나는 인간 스스로 자신들을 높이기 위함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처음 죄를 세상에 가져온 사단의 모습을 바라보게 됩니다. 사단이 죄를 짓게 된 처음 마음은 바로 그리스도와 동등함을 잇기 위한 질투심 때문이었습니다. 또한 이 글은 그들의 후손들이 하나님에게서 떠나서 우상숭배하기를 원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반역을 후대까지 잇기를 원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모든 것들은 사단의 노력이고 계획이었음을 우리가 바라보게 됩니다. 우리는 이번 과에서 인간의 역사 가운데 사람이 스스로를 위하여 일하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고 허무한지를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언을 통하여 그 종말에 무엇이 있는지도 우리가 또한 보았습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에 그 모든 것이 흔적도 없이 사라지게 될 것을 우리는 예언 가운데 보았습니다. 혼란 가운데 가득 찬 세상에 우리가 처하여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통치와 비교되는 이 땅에서 우리는 고난의 학교에서 하나님의 교훈들을 배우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악인을 태우는 불이 땅을 정결케 한다. 모든 저주의 흔적은 자취를 감춘다. 죄의 무서운 결과를 생각하게 하는 영원히 불타는 지옥은 구속받은 자들 앞에 더 이상 존재하지 않을 것이다. 오직 하나의 기념물만 남게 된다. 우리 구주께서는 십자가의 흔적을 영원히 지니실 것이다. 그분의 상하신 머리와 옆구리, 손발에는 죄가 빚어놓은 잔혹한 일의 유일한 흔적이 남게 된다. 영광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선지자 하박국은 이렇게 말했다. 광선이 그 옆구리에서 나오니 그 권능이 그 속에 감추었도다. 그의 찔린 옆구리에서 인류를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는 붉은 피가 흘러나왔다. 그곳에 구주의 영광이 있고 그의 권능이 그 속에 감추어져 있다. 속죄의 희생을 통해 구원하시기에 능하신 그분은 하나님의 자비를 멸시한 자들에게 공의를 집행하는 일에도 능하시다. 그분의 굴욕의 표는 그분의 가장 큰 영광이며 영원한 시대를 통하여 갈보리의 상처들은 주님께 찬양드리게 하고 그분의 능력을 선포할 것이다. 여러분, 우리의 미래에는 분명한 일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어떠한 모습들로 이 세상 가운데에서 살아가야 할까요? 예언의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시대를 분별하게 합니다. 우리의 사명을 깨닫게 합니다. 내가 지금 어디에 서 있는지, 무슨 일을 감당해야 하는지, 무엇을 위하여 이 시간들을 준비해야 하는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를 향하여 주고 있는 이 교훈들을 기억하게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의 삶에 함께 하셔서 지금 이 시대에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선한 뜻을 발견하고 그 영원한 나라를 위하여 준비하며 살아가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죄의 세상에서 주님의 통치하심을 꿈꿉니다. 주의 영원한 나라를 바라봅니다. 아직도 어둠 가운데 우리가 처해 있지만 들려주시는 예언의 말씀들을 통하여 우리가 어디에 있으며 무엇을 감당해야 할지를 깨닫습니다. 남은 무리에게 빛의 사명을 주셨습니다. 주님, 무엇을 가졌고 무엇을 나누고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우리에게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전히 연약한 우리의 삶이 이 땅에서 방황하고 있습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약속된 성령을 허락하시고 마지막 남은 일들 주의 은혜로 감당하게 그렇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일 동안 우리의 모든 시간 가운데 함께 하셨음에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